안녕하세요. 이일 학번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복대 아동상담보육과 학과장 강미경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과 삼 년 동안 함께할, 어, 동료로서, 뭐, 여러분보다 먼저 이 길을 간 사람으로서 어, 여러분과 함께하는 설레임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을 반갑게 또 기쁘게 즐겁게 우리 같이 대학생활을 즐기도록 합시다. 어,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길은, 어, 이 땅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이 가장 처음 만나는 선생님의 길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아이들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이해해주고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선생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학과와 학교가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즐거운 대학생활, 또 여러분의 꿈, 여러분의 비전을 잘 이룰 수 있도록 경복대와 우리 학과 교수님들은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박정민 교수입니다. 여러분과 더불어 어, 경복대학교 아동상담보육과의 일, 이, 삼 학년을 재미있고 뜻깊게 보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교수도 노력하고 여러분도 이 새로 시작하는 대학생활에 전력을 기울이셔야 돼요. 어, 그냥 대충 지나가서는 대충의 결과밖에 안 나오잖아요. 화끈하고 열정적으로 이 경복대학교의 삼 년의 예, 대학생활을 어, 저와 더불어 성공적으로 이끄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그 일 학년 일 학기 아동음악 과목의 담당 교수로 여러분을 곧 다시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일 학년 일 학기를 여러분이 맞이해서 희망도 많고 또 낯섦도 많고 설렘도 많은 이 시기에 무슨 말인들 다 귀에 스쳐 지나가겠지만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 대학교에서 친구가 필요한 시기예요. 전에는 너무나 쉽게 친구를 사귀셨습니다. 그냥 두 명, 세 명, 어떤 때는 여섯 명, 일곱 명이 한 동아리가 돼서 친구가 되었는데 이제 여러분 시대에는 좀 노력을 하여야 친구 한 명, 친구 두 명이 생길 겁니다. 조금 수업 방법이나 세상 사람들의 만남이 달라졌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일 학년 일 학기 시작하면서 모든 중요한 일만큼보다 아주 우선하는 것은 여러분이 좋은 친구를 한두 명 꼭 내가 만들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그 일을 예, 수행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앞날에 어, 즐거움과 보람과 졸업할 때, 아, 이과에서는 정말 즐거운 대학생활, 보람찬 가치를 내가 훌륭한 자격을 얻어서 졸업했노라 라고 할 수 있게 여러분의 그 어, 경복대학교 아동상담보육과의 학창생활을 응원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동상담보육과 서민경 교수입니다. 여러분 우선 입학을 너무 축하하고요. 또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어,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일 이상으로 많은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기대하고 또 기다리는 마음으로 네, 이 시간을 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하고 기쁜 일 있으면 언제든지 나눠도 좋겠고요. 또 걱정, 근심 있으면 네, 편하게 와서 이야기 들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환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동상담보육과의 박은재 교수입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과 보육학개론이라는 과목으로 매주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과 대면 수업이 병행되어서 많이 보지는 못할 것 같지만 앞으로의, 앞으로 여러분의 학창 시절, 학창 시절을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같이 만들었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일 학년 지도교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학교를 다니면서 뭐 궁금하시거나 고민이 되는 부분, 남자친구 문제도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여러 가지 상담 관련, 상담하실 부분들이 있으면은, 상담할 부분들이 있으면, 어, 언제든지 찾아와서 상담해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동상담보육과 과대표 정원수,
국가대 김민정,
총무 이민아입니다. 이십일 학번 친구들, 아직 우리 학교에 대해 잘 몰라서 많이 낯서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임원단이 여러분의 친구이자 친근한 언니처럼 생각하니까요.
걱정 없이 편안하게 저희를 찾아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이십일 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영유아교육원 조교 이승민입니다. 먼저 아동상담보육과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모르는 거나 궁금한 거 있으실 때 저희 학과실을 찾아주세요. 최선을 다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동상담보육과 조교 정은영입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어려운 점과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에게 찾아와 주세요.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립니다.